돌리님 프랭크버거 쿠폰 보내드리고 싶은데 어디? 아, 안 그래도 님들 프랭크버거 시켜 먹으려고 그랬거든요. 아니 품절이야. 모코코 뭐 시켜 먹었어. 매장 가서 직접 사왔다고? 그 메일로 주시면은 제가 한번 또 써보겠습니다. 주말에는 일부러 프랭크버거를 막아놓는다고? 나 주말에 시킨 거 아니었는데 세부에서 집 왔을 때 그때 주문하려고 했던 건데, 그 예전에 어디서 콜라보했더라? 뭐 먹었는데 존나 맵기만 하고 맛대가리 하나도 없어가지고 그때 욕먹었던 거 던파였었나? 던파에서 그때 옛날에 한번 뭐 음식 콜라보 했다가 그 진짜 존나 맛없어가지고. 아, 로아도 있었어. 맞아, 로아도 그 무슨 치킨 맞네. 근데 개인적으로 차라리 콜라보를 한다고 하면은 음식 관련된 거하고 이렇게 콜라보 해주는 게 게임돌이 입장에서는 마음 편해. 캐리비안 베이 마냥 갑자기 인사지 타라고 하면 좀 킹받아. 이게 맞지. 어딜 갑자기 어디를 카게? 큰일났다. 어떡하지? 카게 가야 되는데. 아, 카게 가야 되는데 기다려봐. 빨리 돌아봐. 이거 3분 안에 돌 수 있나? 좀 빡센데 3분? 휴게 카게라 가지고 이거 좀 아까움. 나가기 좀 그래. 어? 2단계 하자마자 캐선을 누르라고요? 그러면 카게로 다시 돌아와죠? 아니 그러니까 캐선 가면은 카게를 다시 돌 수가 있어요? 어 그래? 여기서 그러면 넘어가고 캐선. 아니 이런 패치가 있었단 말이야? 어 원래 있었다고요? 어, 난 저런 시스템이 있는 줄 몰랐어. 그 다음에 이제 캐선 가가지고 저기 가면 된다고. 와 진짜. 와 뭐야? 나 이거 몰랐음 진짜. 와 레전드. 그러면은 이렇게 접속을 종료를 해요. 하루 뒤에 접속해도 카드에서 접속을 하는 거야? 10분 제한. 아 진짜 갓게임이네. 전혀 몰랐잖아 이거를. 아우 안 뚫려 씨. 귀 안 뚫리는 것 봐. 아우. 제가 지금 중이염이 어느 정도로 심하냐면은 여행 내내 귀가 아팠어요. 찢어지는 고통 느껴질 정도로 너무 아팠고, 돌아오는 날에 진짜 심했던 게 귀가 막혔었거든. 이렇게 비행기가 있다고 쳐. 이렇게 이륙을 하고 비행을 하기 시작하니까 이때 귀가 다 뚫리는 거야. 귀가 왜 뚫리지? 하면서 뭔가 이상하다 했는데 이 상태로 너무 피곤해가지고 잠들었었거든요. 근데 도착 시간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남았던 이 시기에 눈을 떠가지고 깼거든. 근데 귀가 다 막혀있는 거야. 이유를 들어보니까 이제 난기류가 좀 심했대. 요지랄을 한 거야 이제. 와, 귀 찢어지는 뻔했어요 진짜 이때. 이제 또 착륙을 이렇게 하고 병원 가가지고 의사 선생님이 얘기하는 거 들어봤는데, 일단 이거 절대 하지 말래. 코 막고 흥 하는 거. 코 막고 흥 하는 순간 이거 귀 손상된다고 하지 말라고. 살면서 제일 아팠을 때가 언제냐? 아, 고등학교 때 일진한테 맞았을 때? 아, 그때 좀 많이 아프긴 했어. 가장 아팠을 때? 손가락 절단이요? 차에 치여보니까 아프긴 하더라고. 이게 뭔 소리야 이건 또. 굳이 뭐 정신적으로 힘들었다라 치자면은 회사 다닐 때 이상한 상사 밑에서 일할 때 그때가 진짜 너무 싫었어. 그 인간 덕분에 제가 지금 방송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정신적으로 그 한독수 사건 아닐까?
아, 그것도 좀 top3 안에 들긴 하겠다. 그게 좀 나한테는 되게 멘탈을 좀 탄탄하게 만들어준 계기가 있었어. 왁싱도 아프긴 했는데 순간적인 고통이고 장기적인 고통이 아니었잖아요. 그거는. 그건 순위 아래 들어간다고 할 수가 있나?
마음이 가장 아팠던 건 탈모 진행이 심할 때 아닐까?
탈모는 별로 아프진 않았어. 좀 일찍 깨달아가지고 일찍 그냥 나가. 따라. 태닝이요? 제 여자친구가 너무 준비를 이것저것 많이 해가지고 잘 안 탔습니다. 탄 부위가 있기는 해. 보여줄까? 보여요? 손등? 손등 보이죠? 여기 손등 요렇게. 여기는 허연데 지금 여기 검은짭짭하잖아. 여기가 타요. 손등에는 선크림을 안 발랐어. 여기에 이렇게 바르고 여기에 이렇게 발랐지 여기는 안 바른 거야. 여기만 타더라. 근데 웃긴 게 뭔 줄 알아? 이번에 여행 간 사람들 대부분 여기만 타. 강석이 엠이 온몸이 다 탔어. 호핑할 때 다이빙 연습한다고 막 땡볕에서 막 이렇게 계속 점프하다가 온몸이 씨뻘게 여기 다 뻘게 막. 한번 몇 번 눌러볼까? 오, 야 잠깐만, 장기가 몇이었지? 20몇 퍼 아니었어? 어? 잘 붙었는데? 1, 2, 3. 도라이. 야, 너 성공하는 줄 알았잖아, 이씨. 카오스 게이트. 아이, 분우자, 아이, 장기. 40만 있지 않았어? 자, 카멘, 노멀 카멘부터 가자. 내가 며칠 쉬고 왔지만 사이클을 기억하고 있지. 맞아라. 타생간다 이끄저 봤어. 뭐야? 아, 한 명이 날라가서 못 받았어? 아이, 깨줘. 그러면은 어떤 새끼야? 디트? 오케이, 디봉이는 그럴 수 있어. 저 밥 좀 가져올 테니까 소환 좀 해주십시오, 여러분들. 아니, 씨, 젓가락이 없네. 아니, 젓가락을 안 줘? 아, 젓가락 없어. 아, 배고파. 치킨 냄새. 야, 이거 고문이야. 아이, 식용으로 지른다. 이거 백 어택도 못 쳤어. 헤드씨. 아니, 이게 백 어택이 아니라고? 해요! 해요! 에이씨, 털어 그냥. 잡아. 오, 냄새, 오씨. 서브로 닭껍질 튀김 시켰으니까. 이거 먹으면서 이거 좀 조심하라고. 아우, 이게. 아니, 1아드 2버 못했.
어? 아! 아니 카운트 아니었어? 나이스! 너무 잘해. 역시 우리 시청자들. 제가 젓가락 좀 가져오겠습니다. 미안합니다. 후, 너무 배고파요. 자, 한번 가볼까요, 여러분들? 준비됐나요? 오케이, 저도 준비됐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출발하도록 하죠. 우마이. 버스트 꽂아놓고 일로와, 일로와. 너 허수아비다, 일로와.
안녕히 가세요.
아! 안돼! 내 버스가! 미안합니다. 너무 배고파서 미안합니다. 진짜 제가 잘 먹겠습니다. 미안합니다. Yes. 예. 뒤로 오게 돼. 아이, 노크리 뭔데? 오케이, 나이스 크리. 아. 괜찮아. 똥은 가운데 깔아도 돼. 내가 잔열 먹을 거거든. 아이, 노크리. 빠스. 아, 노크리 뭔데? 아이, 노크리 이거. 자, 일단 여기. 오케이. 자, 먹어. 카메님이 주신 은총이다. 우겨 넣어, 우겨 넣어, 계속 우겨 넣어. 아유 씨, 꽂아 그냥. 아, 좀 나와봐. <laughs> 또 노크리야? 오케이, 우겨 넣었다. 아니, 아드바 빨면 노크리가 터지네. 예! 간다 왜? 아이, 잡았지 뭐. 아이, 그럼 잡았잖아. 그냥 한 잔에. 당신 cheers. 우마이.
꺼져.
오, 그렇지. 와, 장기 160? Not bad, not bad. 에키드나를 한 바퀴 갔다 올까? 요시. 두시, 다시, 두시, 다시, 두시, 다시, 두시, 다시, 두시, 다시, 두따르 따따, 두뚜르 따따, 두시, 다시, 두시, 다시, 두시, 다시. 캬! 중수 존나 맛있다니까, 진짜 이거. 미쳤어. 두시, 다시, 두시, 다시, 두시, 다시. 니들은 못 때리지, 난 존나 뺄 거야. 두시, 다시, 두시, 다시, 두시, 다시, 두시. 아니, 중수 데미지 존나 맛있네, 진짜로. <laughs> 다시, 다시, 가자!
죽여! 뚜시 뚜시 나 다 했어. 해줘. 쌀먹할 거야. 감히 예상해봅니다. 잔열. 솔직히 잘 넣었거든? 어? 부커 따위. 부커를 잡았어? 아이, 보석 차이. 아, 뭐야, 무기 차이. 엘릭서 40도 아니라고? 강한 브레이커인 줄 알았더니 괜히 기분 좋아했네? 잠깐만. 저렇게 가져왔는데도 강투를 먹었어? 환경 변수. 진짜 저놈의 환경 변수 진짜. 최악이요. 아크라시아를 구해줘. 밸런스가 이상해. 고생하셨습니다. 이거 아무도 안 먹네? 내놔 이씨. 는 아니고 구라고 드셈. 야, 먹어 먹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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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어. 아니 먹어도 되는데. 아니 나 진짜 필요 없는데. 맞아, 나 쓰레기야. 우. <laughs> 나를 부정하고 나를 미워해. 괜찮아, 받아들일게.